기다리세요. 너무 가까이 가면 그 친구가 부끄러워서 안 할지도 몰라. 기다려봐요.
멀리서 지켜봅시다.
예쁘게 생겼다.
근데 저기 가도 되는 건가?
어, 어?
잠깐만요.
뭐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저기 꽁 같은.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공작 백공작이래.
비둘기 소리야.
저기 봐봐, 저기가 더 이뻐.
뭐야?
오, 저기 폈다, 저기 폈다, 저기 폈다, 저기 폈다, 저기 폈다, 저기 폈다.
오, 날개 핀다, 날개 핀다. 날개 폈어, 날개 폈어.
오, 저기 보자! 저기 보자! 저기 보자! 뭐야? 저거요.
야, 저기 폈네. 저 친구 폈네.
오, 예쁩니다.
오, 대단하다.
우와, 예쁘다. 내가 이럴 줄이야.
드디어 이걸 봤네, 승우야.
오, 예쁩니다.
네.
이거 후레쉬 켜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이따 보일 거야.
어머, 접었습니다.
접었다. 접었다. 이야.
얘는 다
와, 3탄, 4탄 대박이다.
그러니까.
4탄 엄청 좋아요.
어허.
여러분들 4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제가 공작새 저거 봤거든요. 핀 거를 또 동영상이 아니라 유튜브 캐릭터로 찍었어요.
지웠어요.
제가 조금 유명한 사람이에요.
<laughs>
좀 유명해요. 몇 명.
유명하게 뭘 유명해서 뭐야.
야, 이 구독자 말고 본 사람이 유명해.
그래요? <laughs> 어,
뭐, 쟤 또 필 것 같은데?
아니야. 또 안 필 것 같아. 왠지 저 흰 아이가 또 필 것 같아, 승우야.
그런 것 같아요.
아빠 생각에. 흰 아이가 또 필 것 같아.
방금 전에 저 흰 아이도, 저거 알록달록한 아이도 봤어요. 핀 거.
누가? 닭이 운다.
먹기요 닭들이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가세요. 너무 가까이 가면 부끄러워서 안 필지도 몰라요. 멀리서 지켜보다가 딱 펴면 가야 돼. 오, 오늘 대박인데, 승우야.
네.
흰 색깔도 보고, 그냥 색깔도 보고.
닭이 날라옵니다.
예.
다 날라오는 건 안다. 뭐야. 어머, 쟤 또 필 것 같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4탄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시청.
시청해주세요. 오늘따라 스릴 넘치는 대결이
그러네.
진짜 스릴 넘치는 하루가 되고 있어요.
어.
응.
우리 비둘기 친구는 계속 구 구기만 해.
쟤 또 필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그게 별로 펼 마음이 없나 봐.
어머, 쟤 진짜 예쁘다. 응?
별로 펼 마음이 없나 봐.
일단 가봅시다.
너무 가까이 가면은 부끄러워할지도 몰라. 저 친구한테 가볼래?
네?
친구한테 가볼래?
저 친구 한번 보시. 꼬리가 긴 새들은 활짝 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짝짓기 때.
그럴까?
네.
이 닭도 펼 수 있을까?
왜 몰라. 근데
<laughs> 아,
꼬리가 긴 새는 못할걸?
그래?
일자로 긴 새는.
그래?
그리고 이렇게 부채같이 커다랗게 필 수 있는 새는 필 수 있겠고.
음, 음.
뭐. 어머, 쟤네는 언제까지 꼬꼬거릴 거냐?
꼬꼬대기니까 꼭꼭 해준 거지.
네.
응.
그러면 세상에서 울음소리가 제일 큰 새는 닭이겠네?
응. 그럴까?
쟤 봐봐. 뭐야? 핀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저 친구는 멀리 왔네.
여기. 뭐, 쟤 필 것 같아.
오, 닭 익었어. 오, 잠깐만. 이게 가까이 왔다. 암컷에게 다가왔다. 암컷에게 다가왔어. 이거 펴주지 않을까? 응.
쟤 봐요. 뽀뽀하는 거 봐.
둘이 꽁냥꽁냥 하고 있네. <laughs> 둘이 사이가 아주 좋은가 봐.
어머, 어머. 나 지금 여기 있는 걸 잘 됐다. 저 공작은 불쌍하다.
응?
저 공작은 못 찾아서 불쌍해.
짝을 못 찾았어? 그러네.
저기 가봅시다.
이제 가볼까?
코코코코코.
이제 더 이상 안 팔 건가 봐. 이제 갈까? 정말?
네.
이제 한번 펴는 거 찍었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가자, 이제.
저 이제 신상 같은 거 있으면은 사고 비교하러 갈게요. 여기 조심해야겠네요. 콩콩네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끼루가 있었잖아요. 근데 나가버렸어요. 아, 몇 마리가 탈출했나 보다. 아니면 영국에 갔나.
어딜? 일로 와.
공작새들이 탈출했나 아니면 영국에 갔을 거야.
공작새들이, 공작새가 용궁에 왜 가, 승아?
네?
공작새는 용궁에 안 갑니다. 엄마 어디 갔지?
네? 야, 그럼 공작새도 불사조야?
아니지. 용궁은 승우야, 물속에 사는 친구들이 가는 데가 용궁이야.
아, 그래?
보자. 안 피나? 날개? 더 이상 날개 안 펴네? 그게. 안녕, 얘들아, 안녕. 어! 아니다, 아니다.
아, 필 수 있었는데.
아, 펴는 줄 알았네. 아빠도 펴는 줄 알았네. 아니네.
아, 이제 저기서 신상 같은 거 있으면 사고 갑시다.
신상? 그만 사.
있으면.
응.
마지막이야, 이제가.
뭘 또 마지막이야. 올 때마다 마지막이라면 살 거잖아.
진짜. 야, 그거 영상에 다 찍힌다.
다 찍어.
싫어.
사달라고 떼쓰는 모습도 한번 찍어야겠구만.
야!
왜? <laughs> 오늘 아빠 이거 봐.
왜?
아까 그 앵무새가 물었어. 엄청 아파.
그러면 밴드 보지.
빡빡 깨물더라고. 가자. 여기 올라가야 돼. 아, 힘들어.
응?
벌써 저기 봤어?
봤어.
펜싱 거 봤어?
어.
봤어?
나?
어.
나도 아까 혼자 봤잖아.
말고 옆에 있는 데가 붙었어.
옆에 있는 애?
어.
어, 동영상 찍었어.
그리고,
그거 알록달록한 애도 탔어?
어, 어.
어.
오! 아빠 알록달록한 애도 탔대.
탔어.
탔대?
잠깐만, 여기서
형 신상을 봐야겠다는데? 신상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겠다는데?
백조.
아니, 너 어디가?
여기 들어가 볼래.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본다고? 아, 그래.
형은 바깥에서 찾으면 너무 안 되잖아. 자, 응. 나.
구경해봐. 오, 알파카 중이야.
어?
엄청 귀엽다.
어디?
어, 여기 앵무새 있다.
다음에 제가 여기서 수영이를 봤는데요.
아빠는 알파카가 마음에 드는데? 알파카. 알파카.
그래?
알파카?
아니, 안 사. 난 이게 마음에 든다, 이제 이거.
No, no, no. 아, 여기 있네, 공작새 이거.
응?
이승우 사는 거 여기 있네.
응.
정말.
앵무새 보석함도 있는데? 신기하다. 신상 같은 거 많이 나왔네. 수리 보석함도 있어요!
아우. 아우.
백초는 보석함이 아니네.
승우야.
어?
그 라면집이 집에서 3분
우와, 공작기도 되게 예쁘다. 오늘 제가 백공작이랑 그냥 일반 공작을 다 핀 걸 봤거든요? 네. 여기 진짜 제 취향이더라고요. 되게 재밌어요.
취향이었어. 다행이다.
네. 되게 예쁜 새들이 많더라고요. 저한테 많이 귀한 새들이 많더라고요. 네, 여기 진짜 좋아요. 우와! 이런 거 엄청 귀한 건데. 우와, 이건 또 뭐야? 얘랑 얘랑 다른데?
이거요? 근데 이게 먹어보면 저 먹어봤는데 약간 특별하게 막 흑돼지 맛이 막 이렇게 막 다 일반 라면이랑 좀 비슷해요. 그냥 국물이 근데 좀 깔끔해요.
엄마, 엄마, 나는 얘가 마음에 들어. 얘.
승우 이런 거 샀잖아. 이런 거 사지 마. 두 개나 샀었잖아.
근데 멋있는 술이라도 없나?
술이. 승우야, 이제 그만 사. 다음에 또 마음에 드는 게 나타날 거야.
잠깐만.
이리 와.
아직 여기는 안 봤잖아, 엄마.
거기 인형 똑같지. 그냥 항상 있던 인형인데 뭐.
어머, 얘는 뭐 눈이.
토끼?
아니?
라쿤?
응?
오리? 알파카?
아, 쓰담쓰담 해본 거야.
알파카 엄청 귀여운데? 승우야. 아빠 생각에 알파카가 너무 귀엽다.
알파카가 뭐가 귀여워. 뭐가 귀여워.
엄청 귀여운데 알파카? 그만 가자.
배고프다, 배.
가자. 할머니 기다려, 승우야.
왜?
할머니 배고프지?
잠깐만. 아, 나 저거 사고 싶은데.
다음에 사. 다음에 또 올 거야. 이리 와.
어머, 이게 뭐야?
깃털. 깃털이야, 깃털. 승우야, 여기 앵무새나 좀 봐.
네? 왜?
앵무새나 좀 봐줘. 앵무새 살아있잖아. 살아있는 앵무새.
오, 이거!
오, 날개 팔짝팔짝 하고 있네.
응.
오. 야, 이리 와.
응?
이리 와.
짜증내.
이리 와.
가자, 아빠. 네. 저 아빠 손 잡았어.
오늘 공작새 받긴 했는데,
승우야, 그 날개를 활짝 펴는 거 봤잖아, 오늘. 어?
그랬는데,
그렇게 승우가 소원하던 공작새가 날개를 활짝 펴는 모습을 오늘은 찍을 수 있었잖아. 직접 보기도 했고. 흰색 공작새도 봤고, 저 원래 알록달록한 공작새도 봤고.
잠깐만, 잠깐만, 바깥에서 탐구해봐야겠군.
뭘 바깥에 탐구를 해본다고.
잠깐만, 탐구를 해봐야겠는데.
승우야, 안 사줄 거야, 이리 와.
아빠는 아빠 싫어! 엄마는 아빠 싫어!